우리 성주가 지난 1년 동안 문화도시 사업을 여러 가지로 펼쳐왔는데요. 별의별 실험실, 별린이 학교, 문화공간, 유휴공간을 활용하는 활동 등 여러 가지를 많이 했습니다. 원래 한 해 활동한 우리 시민들의 활동 내용을 이렇게 한 자리에 모아서 서로 이웃끼리 이 사업에 대해서 내용을 함께하고 또 공감하고 서로 격려하고 응원하는 차원에서 문화도시 큰 잔치라고 열게 되었습니다. 큰 잔치는 그야말로 이벤트성 축제가 아니고 우리 성주 시민들의 삶의 모습을 하나의 기간 동안 모아서 펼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큰 잔치 내용으로는 오늘 여기 보고 계시는 워킹스루 갤러리라고 코로나로 인해서 실내에서 많은 다중이 함께 할 수 없는 환경이라서 우리 성주 역사 테마파크에 재현되어 있는 성주읍성 성벽을 배경으로 이렇게 걸어가면서 전시를 감상할 수 있는 워킹스루 갤러리가 열리고 있고요. 또 시내 곳곳에서 공연 활동을 하시는 분들은 문화 퀵 배송 콘서트라고 해서 어떤 특정한 다중들이 모여있는 장소 이런 곳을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마치 우리 삶의 한 부분처럼 문득 문득 나타나는 음악과 노래와 또 여러 가지 퍼포먼스 이런 것들이 펼쳐지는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성주미술문화협회 회장 이경숙입니다. 이번 문화도시 큰잔치의 일환으로 워킹스루 갤러리 전시 기획을 성주미술문화인협회에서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비대면 형식의 전시회를 기획하였는데요. 워킹스루 갤러리라는 이름으로 성주미술문화인협회 회원들과 함께 발달장애 어린이 장건우 작가와 수어통역센터 팀과 동네미술창작소 팀 이렇게 여러 단체들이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별의별 실험실 참가 팀들을 위주로 함께한 전시회를 기획하게 되었는데요. 이번 기획은 되도록이면 비대면 형식의 전시회로서 동네 주민들이 부담 없이 참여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많은 기획을 하였습니다. 워킹스루뿐만 아니라 드라이브스루도 가능하게 대형 현수막 설치를 해서 드라이브스루 왔다 갔다 하면서 동네 산책하면서 즐길 수 있는 전시회를 기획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참여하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장건우예요. 그림 그려서 멋진 화가가 될 거예요. 전 화가가 돼서 멋지게 그려놓을게요.
안녕하세요. 그림으로 세상과 소통하는 발달장애 아티스트 장건우 엄마입니다.
이봐.
건우는 2008년생 초등학교 6학년 남자아이고요. 그림을 매일매일 그리고 클레이로 만드는 작업을 매일매일 한답니다. 작년에 워킹스루 갤러리 첫 번째 이제 참여하였고요. 이번이 두 번째로 이렇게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성주에서 하는 이 잔치에, 문화도시 큰 잔치에 참여하게 되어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건우가 이렇게 성장하기까지 성주에서 많은 이제 행사를 해왔거든요. 성주 군청에서도 행사를 한 적이 있고요. 네. 얼마 전에는 성주교육지원청에서도 개인전을 열렸습니다. 성주 문화도시 큰 잔치에 이렇게 참여하게 되어서 기쁘고 감사드립니다.